안녕하세요, 카스톨입니다. 자, 매장에 입고된 그랜져HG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지금 업데이트가 서비스가 끝났죠. 후방 카메라하고 전방 카메라까지 있는 옵션인데요. 자, 카나로 알파 프로로 설치를 할 거고요. 전후방 카메라는 살려서 시공할 겁니다. 그리고 기존에 지금 블랙박스도 달려 있는데 이것도 지금 고장이 났기 때문에 블랙박스 교환도 같이 할 거고요. 자, 블랙박스는 한문철 블랙박스 지넷 Z8 그리고 카나로 알파프로 9인치 시공까지 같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랜져HG 차량 안드로이드 올인원 설치가 완료가 되었습니다. 자, 공조기 표시 이렇게 잘 나오고 있죠. 그리고 자, 후방 카메라는 순정 후방 카메라 연결을 해드렸고요. 전방 카메라도 원래 순정 있던 거 그대로 살려서 시공을 했습니다. 지금 기아는 드라이브 상태, 후진, 파킹. 자, 지도는 일단 아틀란 지도 설치를 한번 해봤고요. 잘 되고 있죠. 그리고 화면 분할 기능을 통해서 두 가지를 동시에 시청이 가능합니다. 자, 두 가지 동시에 시청 가능하시고 7:3 화면 비율 조정을 통해서 PIP 기능 사용할 수 있습니다.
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.
잘 되죠? 음악도 동시에 재생이 가능합니다.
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.
병원에서도 폐가 전보다 깨끗해졌다 했어요.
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.
알고 보니 여기에 옥상에서 제시하는 노니코틴 배출단이라는 TF343을 최대로 담았다던데 그래서 그런지 담배 피는 분들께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.
자, 블랙박스는 한문철 블랙박스 지넷 Z8 시공을 했고요. 지금 전면, 후방 잘 찍히고 있죠.
쓰기도 좋고 이런 경고실 신기능이 부럽네요.
그 전에 달려있던 블랙박스 때문에 방전이 자꾸 일어나서 깔끔하게 제거를 완료했습니다. 자, 그랜져HG 차량 안드로이드 올인원 깔끔하게 시공이 완료가 되었습니다.